안녕하세요. 파이혁명입니다. 오늘은 파이코인이 코인을 사고파는 거래소에도 케이와이씨가 있고 KYC 전문 개발 업체도 많은데 왜 힘들게 일부 유저들의 비난을 받으면서까지 자체 KYC 개발을 하고 있는지, 만약에 파이코인이 KYC 개발을 성공적으로 완료할 경우 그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간략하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파이코인이 전 세계 각 국가들과 동떨어진 것이 아니라 국가와 함께하는 코인이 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케이와이씨에 신경 쓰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 이천이십이 년 일월 팔일에 코어팀이 파이 앱을 통해 공식 발표한 파이 KYC 큐 앤 에이 번역본에 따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검증인이 KYC 앱에서 어플리케이션을 검증할 수 있게 되면 어플리케이션의 진행 상황은 며칠에서 몇 주까지 국가별로 신뢰할 수 있는 검증인의 가용성에 따라 달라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커뮤니티에서 충분한 검증인이 인력에 합류하도록 동기를 부여하고 검증인 포털이 열리면 해당 국가에서 개척자를 검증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KYC 결과는 또한 귀하의 파이 계정과 일치하는 이름, 정부 AML 및 테러 방지 제재 목록에 대한 심사, 계정의 scripting 또는 정, 정책 위반 기록이 있는지 여부에 따라 달라집니다. 제가 방금 읽은 이 글에서 파이코인의 KYC 주요 특징을 분석해보면 각 나라별 검증인 시스템을 도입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본인 신원 확인뿐만 아니라 AML, Anti-Money Laundering, 자금 세탁 방지죠. 그리고 Anti-Terrorism, 테러 제재 목록에 대한 심사도 진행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앱 또는 플랫폼 내에서도 사용자의 정책 위반이 있었는지 검사한다는 것입니다. 자, 그럼 다시 한번 파이 케이와이씨는 국가별 커뮤니티의 협력을 필요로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를 보게 되면 파이코인은 각 나라 정책에 반하지 않으려 한다. 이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파이코어 팀 설명을 면밀하게 들여다보면 파이코인은 글로벌 확장과 동시에 각 국가 구성원, 정부에 친화적으로 가겠다. 즉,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겠다는 포부가 드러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
어떤 특정 국가들에서 암호화폐 가상자산에 대해서 부정적인 의견을 표출했다고 차트에 영향을 주는 것에서 알 수 있듯이 코인으로서 궁극적으로 성공하기 위해서는 각 나라들이 기피하는 것이 아니라 각 나라들이 러브콜 할 수 있는, 함께하고 싶어하는 코인이 되어야 합니다. 이미 인프라 구축과 개발이 이루어져서 도입에 추가 재정 지출이 필요하지 않으면서 도입하면 사람들이 그걸로 많은 소비 활동을 해서 그 나라 경제에 도움을 주고 그리고 정부와 친하게 지낼 수 있는 코인. 국가와 어떻게 친하게 지낼 수 있을까요? 바로 세금이죠. 국민들이 이걸로 소비와 판매 활동을 많이 해서 세금을 많이 납부하도록 만드는 코인이 되어야 합니다. 코인 시장의 성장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. 그렇지만 국가는 어떻게 해서든 통제하려 할 것이고 기존 코인들은 본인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각 나라 정부에 반하였거나 소극적으로 대처해서 시세에 부정적인 영향이 오는 것을 피하지 못했다면 파이코인은 각 나라 사람들, 정부와 적극적으로 협력하는 길을 걷고 있고 앞으로 그렇게 할 것입니다. 케이와이씨를 통해 파이는 협력과 상생의 첫 단추를 끼우려 하고 있습니다.